안산시가 독일의 4차 산업혁명을 선도하고 있는 핵심 기관인 LNI 4.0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안산과 세계적으로 경쟁력 있는 독일의
Also in the industrial complex in
10일 안산시청에서 진행된 업무협약식에는 이민근 안산시장과 마르쿠스 헤스 독일
안산에는 머크, 바스프,
Blessed by Cosmo with the company Nestle with an MOU, Memorandum of Understanding, to exchange each copy together.
연방경제기후보호부 국장, 아니아 지몬 LNI 4.0 CEO, 옌스 가이코 SCI 4.0 CEO 등 독일 인더스트리 4.0을 주도하는 4개 기관 대표 등이 참석했습니다.
네, 먼저 한글 협약서부터 서명을.
이번 협약은 지난달 이민근 시장이 유럽 출장에서 얻은 성과로 독일 하노버 산업박람회에서의 첫 만남 이후 상호 기술 이전과 교류의 필요성에 공감하며 진행하게 됐습니다.
아, 네. 아, beautiful. 네, 호 한 번 더 촬영하겠습니다.
독일의 LNI 4.0이 함께 연합한다라고 하면 우리가 꿈꾸는 도시 안산 경제자유구역이라는 국가적으로 지정받을 수 있는 유리한 위치에 갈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Visit again to Ansan, and I'd like to cheer you up.
What we are doing today now is a good investment in the future for both regions, for both sides, and for all of the people involved and the companies involved.
두 기관의 협력으로 디지털 전환을 통해 제조 데이터를 자유롭고 투명하게 공유하고 거래하는 환경이 조성됨에 따라 안산시는 세계적인 제조도시 기반을 갖추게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안산시 뉴스 김현주입니다.